안녕하세요. 저 레고 잠깐만 이거 좀 맞춰보겠습니다. 됐어. 자, 레고로 제가 무한큐브. 자, 이게 이거 딱 세 개만 있으면 무조건 만들 수 있습니다. 딱 세 개. 이게 왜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도 되고, 그러면 자, 이걸 붙이면 이렇게 되잖아요. 자, 이것도 붙이면 이렇게 되잖아요. 자, 이, 이 원리를 활용하여 오늘 이거를 만들 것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나 펴서 위에 놓고 또 이렇게, 아닐 수도 있어요. 잠깐만. 한 번만 해보고 합니다. 자, 이렇게 펼치고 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도 되고, 자, 다시 원래 모양으로 돌아왔죠. 자, 이렇게 일자가 됐죠. 이렇게 접으면 아까 모양이지만 여기 하나가 생겨요. 여기서 여기를 하면은 모양은 똑같지만 여기 이렇게 됩니다. 또 이거를 접으면 또 이렇게 돼요. 자, 이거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와, 무한 큐브입니다. 자, 딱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일자로 맞추고 또 이거를 이렇게 하고 색깔은 틀려도 괜찮습니다. 저는 색깔은 집에 많이 없어가지고 이걸 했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또 여기 옆에 펼칠 수 있습니다. 또 옆에 펼치면 이 가운데도 펼칠 수 있어요. 자, 이 가운데도 펼치면 또 여기도 펼칠 수 있습니다. 또 여기 가운데가 있습니다. 또 여기, 여기 있습니다. 자, 이거, 이거를 꼭 만들어 보고 싶다 하면은 레고가 딱 이거 하나, 둘, 여긴 꼭 같은 색이어야 돼요. 그래야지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는 다른 색이어도 상관없지만 같은 색일수록 좀 좋습니다. 자, 또 다시 껴봅니다. 자, 여기를 펼칩니다. 이게 순서가 잘 맞아야 돼요. 자, 여기서 이것도 잘 되고 이것도 잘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여기. 근데 다른 사람이 이미 만들어서 유튜브 올렸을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이렇게 저가 레고를 만들다 보니까 뭔가 이게 뭔가 됐어요. 이게 이거를 재밌습니다. 그 집에 장난감, 장난감 종이로 만드는 그 무한 뭔가 있자, 이 그거 저도 만들어 봤거든요. 그거 옛날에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좀 많이 하면 그 좀 재밌, 에이, 많이 하면 이래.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것도 그 종이로 만드는 거랑 비슷해요. 근데 종이로 만드는 거는 가위가 필요하고 풀이 필요하고 종이가 필요하잖아요. 전 이 종류 레고 딱 세 개. 딱 이 하나, 둘, 세 개만 있으면 됩니다. 똑같은 모양으로요. 일단 다 펼쳐놓고 하세요. 제가 펼쳐놔서 이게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기억하게 해줄게요. 자, 살짝 대고, 자, 여기 동그라미가 있으면은 이 반대로 동그라미, 저 여기가 똑같이 얘도 반대로 동그라미, 다르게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도 근데 아, 안 되네. 어, 이렇게 이렇게 안 돼요. 이게 하면은 별로 재미가 없어. 그냥 이것만 되고, 자, 이거 이거 펼치고 이거 펼치고 여기서 또 접어. 못 접습니다. 어, 눈 같은데? 어, 왜지? 어, 나만 그런가? 여기 가리면은 뭔가, 어, 어, 여기도 가리자. 아닌가? 어, 나 아니다. 자, 일단 요렇게 이 모양 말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 사실은 요거여도 상관없는데 이걸로 하면은 앞에만 보고 있으면 뭔가 이렇게 뭔가 똑같은 색깔인데 뭔가 모양만 이렇게 비슷한데, 이거 빼고요. 모양만 비슷한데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여기 이걸 하면은 또 여기. 자, 그러면은 네, 이러고서 이 설명, 자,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엄청 쉬워요. 해보세요. 이거 만들어 보세요. 그 조립하는 법도 간단하고 하는 법도 간단해요. 대신 새로 산 거면 뭔가 살짝 딱딱할 수도 있어요. 전 많이 해봐서 이렇게 잘 되지만 그 새로 산 거에 이 부품이 있다면은 좀 새로 산 거에 만들고 이거를 또 가, 가지고 놀다가 새로 산 거를 가지고 놀다가 좀 많이 익숙해지면은 좀 지겨울 때 되면은 그거를 빼서 이렇게 만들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또 제가 레고로 나중에 레고로 뭔가 재밌는 게 생기면은 저도 이렇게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본, 그 올려보겠습니다. 재밌어요. 그럼 빠이빠이. 나 조금만 더 해야지. 끝. 조금만 더 하자. 아, 이거 끄고 할게요.